지난달 20일 제주도 구좌읍에 위치한 한 해수욕장. 휴가 중이던 해병대 2사단 임현준 상병은 한 남성의 다급한 외침을 듣자마자 주위에 119 신고를 부탁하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사고 당시 제5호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파도가 강하게 요동치던 상황. 임상병도 자칫 같이 위험에 처할 수 있었습니다. 임상병에게 당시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당시 이제 바다 상황이 다나스 태풍 때문에 북상함에 따라서 이제 조류가 엄청 셌었고 파도도 높았고 이제 안전요원들이 바다에 들어가지 말고 수영도 하지 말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이제 모래사장에서 족구를 하고 있었고 한 남성이 막 허우적대고 있어서 제가 또 해병대고 해병대에서 배웠던 수영 이제 그런 거나 생존법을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친구들한테는 너네는 119에 신고 좀 해주고 들어오지 말라, 괜찮으니까 제 목에 손을 얹이고 숨을 쉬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제 출발할 거니까 내 목만 잡고 있어라 말을 하고 제가 이제 다시 모래사장 쪽으로 수영을 해서 왔는데,
임상병은 원거리에서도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키는 저격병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평소 꾸준한 체력 관리와 강인한 해병 정신으로 대대를 대표해 청룡전사 선발대회에도 출전한 경험이 있는 임상병.
제가 청년전사라고 이제 대대 대표해서 나가는 이제 대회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생존법, 수영법, 이제 구급법 그런 거를 다 배우는데 실력이 거기서 많이 향상되고 또 이제 해병대는 들어와서 이제 물에서 많이 훈련을 받고 아이비스 이제 기초 상륙기습 특공 훈련이라고 또 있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그때 다나스 태풍 조류보다 좀 더 센 조류에서도 훈련을 받았었고 그래서 구하러 갈 때 좀 그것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평소 부대에서 익힌 전투수영과 상륙 기습기초 훈련이 수중 인명구조에 많은 도움이 됐다는 임상병. 당시의 소감을 묻자 군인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해병대로서 물에 강하고 싸워서 지지 않는 해병이어서 망설임 없이 갔던 것 같습니다. 모든 해병은 고민하지 않고 아마 달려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군 복무가 한 6개월 정도 남았는데 선임들에게는 좋은 후임이 되고 싶고 이제 후임들에게는 멋진 선임, 또 이제 좋은 선임이 되고 싶은 게 있고, 이제 전역하고 나서는 사람도 구해받고 하니까 이 특기를 살려서 이제 해양경찰이나 119 구급대원이나 로드FC 선수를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성, 명예, 도전의 핵심 가치를 실천하는 무적 해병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나가겠습니다. 필승!
국방뉴스 노푸름입니다.